베트남 여자들이 한국 남자와 결혼하고 싶은 다섯 가지 진짜 이유. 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시청자분께서 제공해주신 원고로 제작되었음을 밝힙니다. 결혼정보회사와 국제결혼중개업을 운영하며 수많은 국제 커플들을 지켜본 전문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베트남 여성들이 한국 남성과 결혼하는 이유에 대해 오해와 편견을 갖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돈 때문이겠지, 한국 생활에 대한 막연한 환상이 있겠지, 이와 같은 시선들이죠. 물론 물질적인 안정이나 한국 문화에 대한 호감이 전혀 없다고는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베트남 여성들은 훨씬 더 깊고 진솔한 이유로 한국인 남성과의 결혼을 꿈꿉니다. 오늘은 그동안 어디서도 듣지 못했던 베트남 여성들이 한국 남성과 결혼하고 싶어하는 진짜 이유 다섯 가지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영상이 베트남 여성들을 더 깊이 이해하고 국제 결혼에 대한 올바른 시각을 갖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이유는 베트남 여성들이 한국 남성과의 결혼을 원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존중과 배려입니다. 베트남의 전통적인 가부장제 문화는 아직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 가정 내에서 남성 중심의 사고방식은 여전히 지배적이죠. 여성들은 집안일과 육아를 전적으로 책임져야 하고 남편의 의견에 무조건 따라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회적으로 여성의 역할이 제한적이고 심지어 경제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더라도 가정 내에서의 발언권은 낮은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한국 남성들은 아내의 의견을 존중하고 가사를 함께 분담하며 부부 관계를 동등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큽니다. 특히 국제 결혼을 결심한 남성들은 배우자의 문화적 배경과 가치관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많이 합니다. 실제로 한 베트남 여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남편은 저를 한 명의 인격체로 존중해줘요. 베트남에서는 꿈도 꾸지 못했던 일이죠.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응원해주고 항상 괜찮아, 고마워라고 말해줘요. 처음에는 너무 어색했지만 이제는 그 말 한마디가 저에게 큰 힘이 돼요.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이 너무 행복해요. 이처럼 존중받는 관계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고 싶은 마음이 베트남 여성들이 한국 남성과의 결혼을 꿈꾸는 가장 강력한 동기 중 하나입니다. 이는 단순히 낭만적인 사랑을 넘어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인정받고 싶어하는 본능적인 바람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베트남 사회는 빠르게 발전하고 있지만 아직은 빈부격차가 매우 큽니다. 도시와 농촌 간의 소득 차이도 상당하며 일반 서민 가정의 월급은 한국의 오분의 일 수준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이 때문에 많은 여성들은 자신의 미래뿐만 아니라 가족의 미래까지 책임져야 한다는 무거운 부담감을 안고 살아갑니다. 한국 남성의 안정적인 직업과 경제력은 단지 개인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것을 넘어 베트남에 계신 부모님과 형제자매를 도울 수 있는 든든한 기반이 됩니다. 이는 단순한 물질적 욕심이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을 빈곤에서 벗어나게 하고 싶은 강한 책임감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한국에서 일하는 베트남인들이 고향에 돈을 보내는 것을 효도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한국인 남편은 가족 전체의 희망이자 울타리가 되어줍니다. 베트남 여성에게 있어 국제 결혼은 단순히 남편을 얻는 행위가 아닙니다. 이는 가족의 삶 전체를 변화시킬 수 있는 중대한 선택입니다. 이들은 남편의 경제적 능력을 통해 자녀들에게 더 나은 교육을 제공하고 부모님의 노후를 책임지며 형제자매의 어려움을 덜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러한 현실적인 기대는 무시할 수 없는 중요한 결혼 이유입니다. 세 번째 이유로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 비춰지는 한국 남성들의 가정적인 모습은 베트남 여성들에게 깊은 인상을 줍니다. 퇴근 후 곧장 집으로 가서 아내, 자녀와 시간을 보내고 주말에는 함께 나들이를 가는 모습은 베트남 여성들에게 큰 로망입니다. 베트남에서는 남성들이 퇴근 후 친구들과 술을 마시거나 유흥으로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정보다는 사회생활이 우선시되는 경향이 강하죠. 이 때문에 아내와 자녀가 남성으로부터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하지만 한국 남성들은 결혼 후 아내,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적극적으로 육아와 가사에 참여하려는 노력을 합니다. 이는 베트남 여성들에게 나를 사랑하고 나와 가정을 소중하게 생각하는구나라는 강한 믿음을 심어줍니다. 한 베트남 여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베트남 남자들은 절대 매일 전화해서 뭐해? 언제 와? 하고 묻지 않아요. 하지만 제 한국 남편은 매일 전화해요. 작은 것 하나하나 물어봐주고 제가 힘들 때는 내가 옆에 있어라고 말해줘요. 그런 사소한 행동들이 저에게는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을 줘요. 안정적인 가정을 꿈꾸는 베트남 여성들에게 한국 남성들의 가정적인 모습은 거부할 수 없는 매력입니다. 네 번째 이유입니다. 많은 베트남 여성들은 한국 남성들이 배우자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베트남에서는 아직도 중매나 맞선으로 결혼하는 경우가 흔하며 연애의 감정보다는 결혼이라는 제도가 더 우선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결혼은 개인의 감정보다는 가족의 결합이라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 하지만 한국 남성들은 충분한 연애 기간을 거치고 서로의 감정을 확인한 후 결혼을 결정합니다. 베트남 여성들은 이러한 과정을 통해 자신에게 진정으로 마음을 연 한국 남성과 결혼한다면 평생 조건 없는 사랑을 받으며 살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들은 결혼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서로의 진실된 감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국제 결혼을 결심한 남성들은 언어와 문화적 장벽을 극복하고 멀리 떨어진 나라의 여성을 선택했다는 점에서 베트남 여성들에게 깊은 신뢰를 줍니다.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으면 이런 큰 결심을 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믿음은 관계의 든든한 기반이 됩니다. 진정한 사랑을 찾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이 국제 결혼이라는 어려운 길을 선택하게 만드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이유는 자녀에게 더 나은 환경을 제공하고 싶은 것은 모든 부모의 본능적인 마음입니다. 베트남 여성들 또한 자녀들이 한국의 선진적인 교육 환경에서 성장하길 바랍니다. 안정적인 치안, 깨끗한 환경, 잘 갖춰진 교육 시스템은 자녀의 미래를 위한 최고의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베트남의 교육 시스템은 아직 한국에 비해 열악한 부분이 많습니다. 특히 빈곤한 지역의 아이들은 제대로 된 교육을 받기 어렵습니다. 베트남 여성들은 자신들이 겪었던 불우한 환경을 자녀에게는 물려주고 싶지 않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결혼은 단순히 자신의 삶을 바꾸는 것을 넘어 자녀에게 더 넓은 세상과 더 많은 기회를 열어줄 수 있는 미래를 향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국제 결혼을 통해 한국 국적을 얻게 되면 자녀들은 양국의 문화를 모두 경험하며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시대의 큰 자산이 될 수 있으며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줍니다. 베트남 여성들은 자녀의 밝은 미래를 위해 기꺼이 자신의 고향을 떠나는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 제작자 아름피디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